안녕하세요. 와이카무역 박재영입니다. 오늘은 수출 차량 소개가 아닌 일반 차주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수출 차량 매입 절차와 말소 관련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와이카무역 수출 차량 매입 절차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문의 광고. 수출업자들이 차량 문의를 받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크게 오프라인 광고와 온라인 광고, 지인 소개건으로 문의를 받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에스엔에스와 블로그, 카페, 유튜브와 거래처의 소개로 차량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둘째, 문의 과정. 문자 혹은 카카오톡, 전화를 통해서 차량의 문의를 받고 폐차, 내수, 수출 중 어디 가격이 가장 높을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차량의 옵션과 색상, 사고 유무를 확인 후 매입 가격과 미팅 날짜 및 시간을 잡습니다. 셋째, 보험과 압류. 차량의 상세 내용을 차주분께 듣고 난 후 보험 조회를 통해 사고 유무를 크로스 체크 후 압류 조회를 통해 필요 서류를 준비합니다. 넷째, 실차량 확인. 미팅 장소에서 실차량을 보고 사고 유무와 엔진 미션을 체크한 후 매입 가능 유무를 판단합니다. 다섯 번째, 매입 과정. 실차량 검수가 끝나면 바로 차주분 계좌에 입금을 완료하고 탁송업체를 통해 차량을 인천 수출단지로 보냅니다. 여섯 번째, 필요 서류. 수출 매입 시 인감 등록증을 필요로 하지 않으며 차주분의 신분증과 차량 등록증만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절차가 비교적 간단합니다. 일곱 번째, 말소증 발급. 평일 오후 다섯 시 이전 수출단지에 차량 탁송이 도착할 경우 당일 말소가 가능하며 다섯 시 이후에 도착한 차량일 경우 다음날 오전까지 말소를 완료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보험 해지 및 잔여 보험금 환급. 말소를 완료한 후 차주분께서는 이렇게 생긴 말소증을 문자로 받게 되시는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각 보험사에 말소증을 전달해 보험 해지 및 잔여 보험금을 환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이카무역 수출 절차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차량 수출은 신뢰할 수 있는 업체 선정이 중요합니다. 믿고 거래할 수 있는 와이카무역으로 연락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